제가 대학교에 입학하여서 신입생 환영회에 참석한 적이 있습니다. 선배들과 이제 새내기들의 만남의 자리였는데요. 그런 자리에 빠지지 않는 것이 이제 술이죠. 그래서 이렇게 술을 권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에게도 그렇게 권하게 되었었는데 저는 교회 다니기 때문에 술을 안 마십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자리에 꼭 이런 선배들이 있죠. 야, 나도 교회 다녀. 야, 우리 아빠 장로님이고 우리 엄마 권사님이야. 야, 마셔도 괜찮아. 마셔, 마셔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때리는 시어머니보다 말리는 시누이가 더 밉다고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상황을 더 어렵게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당시에 저희 과 선배들은 제가 술 마시지 않는다라고 하니까 뭐 강제적으로 마시게는 안 했었는데요. 대부분의 경우에는 분위기상 어쩔 수 없이 마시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와 비슷한 상황에 놓인 교회가 있습니다. 바로 두아디라 교회입니다. 오늘 우리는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 가운데 네 번째 교회인 두아디라 교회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이제 두아디라라는 그런 도시가 어떤 도시였는지 좀 알려드리면, 이 두아디라는 작은 도시였습니다. 하지만 양모, 세마포, 의류, 염료 등 그런 것들이 많이 있었던 그런 것들을 취급하는 상업이 매우 발달한 도시였습니다. 두아디라는 이처럼 상업이 발달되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의 노동조합과 같은 길드라는 조합이 잘 발달되어 있었습니다. 이 길드라는 조합은 도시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더 나아가서 종교에게까지 영향을 상당히 끼칠 정도로 그 힘이 막강했습니다. 그래서 이 조합에 들지 않으면 일하기가 쉽지 않았고 불이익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각 길드마다 그들이 섬기는 수호신이 있었습니다. 조합원들은 사업의 번창을 위해서 정기적으로 자기들이 섬기는 수호신에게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사가 끝나면 제사 음식을 나누어 먹으면서 여자들을 불러서 음행을 저지르기도 했습니다. 이런 행동들이 길드에 필수적으로 있었던 관행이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은 길드의 관행에 동참할 것인가, 아니면 불이익을 당하더라도 신앙을 지킬 것인가 라는 딜레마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주님은 이런 두아디라 교회에 편지를 보내십니다. 십팔 절 말씀 보니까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라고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에 대한 표현으로 예수님의 눈이 불꽃과 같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눈에 보이는 것만을 보시지 아니하시고 마음의 중심을 살피시는 분이다라는 것이죠. 또한 빛난 주석과 같은 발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고난에서 이겨내신 예수님의 모습과 심판하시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눈이 불꽃과 같고 발이 빛난 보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두아디라 교회에게 편지를 보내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먼저 칭찬의 말씀을 하시는데요. 십구 절 말씀 보니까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라고 합니다. 여기서 네 사업과에서 이 사업으로 번역된 단어는 뒤에 나오는 나중 행위의 그 행위와도 같은 단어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행위, 즉 삶을 알고 계신다라고 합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삶의 어떤 삶이었습니까? 그의 특징을 살펴보면 사랑, 믿음, 섬김, 인내였습니다. 두아디라 교회는 하나님에 대한 참된 사랑으로 서로 섬겼고 핍박 중에도 하나님에 대한 참된 믿음을 지켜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처음 사랑을 버렸던 에베소 교회와는 다르게 이 두아디라 교회는 오히려 그 사랑이 점점 더 커졌습니다. 그래서 더욱 서로를 섬겼고 더욱 믿음에 굳게 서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라고 하시면서 칭찬을 하십니다. 하지만 두아디라 교회는 예수님으로부터 책망도 받습니다. 이십 절 말씀 보니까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떤 책망입니까? 자칭 선지자라는 여자 이세벨을 용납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자칭 선지자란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가 아닌 거짓 선지자를 나타냅니다. 이 이세벨이 누구입니까? 이 이세벨은 여기서 본명은 아니고요, 이세벨이 상징적인 의미인데 이세벨은 구약시대에 가장 악명이 높았던 아합 왕의 아내였습니다.
그 아합 왕의 아내였던 이세벨은 이스라엘의 바알 숭배를 도입해서 백성들을 타락시키게 하였던 장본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세벨을 거짓 선지자의 상징으로 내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두아디라 교회가 자칭 선지자 이세벨을 받아들였다라는 것이 무슨 의미이며 왜 책망을 받게 되는 것입니까? 앞서 언급한 대로 두아디라에는 상업이 발달되어 있었기 때문에 길드, 즉 조합이 잘 발달되어 있었고 그 길드에 가입하지 않으면 일하기가 곤란했습니다. 하지만 길드에 소속된다라는 것은 그들과 함께 제사를 지내고 우상의 제물을 나눠 먹고 여인들과 음행을 하는 부도덕한 행위를 해야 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아마도 많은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은 그러한 사회적 환경 가운데 고민했을 것입니다. 지금 그렇지 않아도 예수 믿는다고 조합에 가입하지 않아서 이런저런 불이익을 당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과연 이렇게까지 살아야 하나, 꼭 이렇게까지 믿어야 하나 갈등하고 고민하고 있는데, 그때 자칭 선지자란 이세벨이 그 교회 안에 권위 있고 영향력 있는 사람이 와서는 신앙을 지키면서도 얼마든지 그 상업조합 가입해서 우상숭배에도 문제가 되지 않아. 그런 거 하면서도 신앙 지키며 나가면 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지금 두아디라 교회 성도 중에는 먹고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조합에 가입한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마 그들은 예수 믿으면서도 우상의 음식을 먹고 음행을 저지르는 행동에 대해서 찔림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들 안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당연히 죄책감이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 이세벨과 같은 여인이 괜찮다 라고 하면서 달콤한 말로 꾀어서 우상을 섬기게 하였습니다. 지금 갈등하고 있는 두아디라 성도들의 마음속에 종교적으로 명분을, 명분이 생기게 됩니다. 고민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달콤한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에 있는 죄책감이나 마음의 찔림들을 편하게 함으로 양심을 무디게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씩 둘씩 길드에서 하는 관행들을 행하면서 점점 거리낌이 사라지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러한 두아디라 교회에서 교회의 종들, 지도자들이 이런 이세벨과 같은 거짓 선지자들을 받아들였다라는 사실입니다. 교회의 지도자마저 무너졌다라는 것이죠. 이십 절 하반절 말씀에 보니까 그가 내 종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라고 합니다.
잘못된 교훈을 바르게 분별하고 참된 메시지를 전해야 하는 주의 종들이 도리어 우상의 제단 앞에 나아가 음란에 참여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을 과감하게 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주의 종들, 교회 지도자들이 다른 성도들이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자기들이 직접 앞장서서 조합의 신들에게 경배하고 행음잔치에 참여하고 우상의 제물을 함께 먹어주었던 것입니다. 아주 친절하게 이런 행동들이 아무 문제 없다는 것을 성도들에게 직접 본을 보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두아디라 성도들에게 종교적인 명분을 만들어주고 합리화시키면서 지도자 위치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바꿔버린 그 역할을 한 사람이 바로 자칭 선지자 이세벨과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두아디라 교회를 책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 보니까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라고 합니다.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이세벨에게도 회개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회개할 기회를 주었지만 회개하지 않는 자를 어떻게 하십니까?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보니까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라고 합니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것이다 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녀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 행위를 회개하지 않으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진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녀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은 이세벨의 교훈을 받아들이고 생각 없이 따라갔던 교회 종들을 의미합니다. 분별력 없이 불건전한 신앙을 받아들이면 하나님이 큰 환난 가운데 던지신다라는 말씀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시겠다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이세벨의 실제 자녀라기보다는 이세벨의 교훈에 물들어버린 타락한 성도들을 의미합니다. 이들을 죽이시겠다라고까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세벨의 교훈을 추종하면서 회개할 생각을 하지 않는 타락한 교인들을 심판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주님은 분명하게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우리 행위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회개한다면 그 행위에 대해 보상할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그 행위를 벌하실 것입니다. 주님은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분이시지만 끝까지 회개할 마음이 없는 사람들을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분이심을 보여주기 위해 이렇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두아디라 교회 모든 성도가 이렇게 이세벨의 거짓에 속아 넘어갔던 것은 아닙니다. 지난주에 살펴본 버가모 교회처럼 두아디라 교회 안에 두, 사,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한 종류는 이렇게 길드에 속하면서 우상 숭배를 하며 신앙의 타협을 하고 편안하게 잘 사는 성도들도 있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조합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우상 숭배를 거부함으로 여러 가지 불이익을 당하고 힘겹게 생계를 유지해야 했던 성도들도 있었습니다. 주님은 그러한 자들에게 격려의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보니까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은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두아디라 교회 안에는 생계의 위협 속에서 우상숭배의 유혹을 뿌리치고 교회 안에 들어온 이런 거짓된 가르침과 부도덕한 생활과 싸우고 있었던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주님은 이들에게 더 어떤 다른 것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이들에게 다른 짐을 지울 것은 없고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주께서 오실 때까지 굳게 잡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의 모습을 끝까지 인내로 지켜갈 것을 명하셨습니다. 주님이 오셔서 그들의 행위로 갚아주실 때까지 신실하게 그 믿음을 지켜나아갈 것을 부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굳게 잡으라 라는 말씀은 정말 확실하게 붙잡고 있으라 라는 뜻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바른 신학과 바른 신앙을 지키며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세벨의 교훈도 따르지 아니하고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그 상태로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항상 그렇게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편지의 결론에서 주님은 놀라운 약속의 말씀을 해주십니다. 이십육 절 이십팔 절 말씀 보니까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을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자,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들에게 첫째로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신답니다. 이것은 지배권과 통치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다스릴 권세를 자신에게 주셨던 것처럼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에게 주님과 함께 다스릴 권세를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둘째로 새벽별을 주신답니다. 바로 우리 예수님을 의미하는 것이죠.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신앙의 순수성을 지킨 사람들에게는 주님 자신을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벽별은 칠흑과 같은 암흑의 시간에 떠서 새로운 날의 시작을 알려주는 별입니다. 아무리 세상의 도전이 강해도 빛 대신 주님을 분명하게 만나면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보다도 더 큰 상급은 없고 이 말씀보다 더 큰 위로가 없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막에서 낙타를 타고 이동하고 있었던 한 사람이 밤이 깊어서 텐트를 치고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타고 온 낙타가 "주인님, 밖은 너무 추워요. 텐트 안에 제 코만 살짝 넣어도 될까요? 라고 합니다. 그러자 너그러운 그 주인이 그래, 허락해 줍니다. 근데 잠시 후에 이 낙타가 또 묻습니다. 주인님, 이제 좀 제 얼굴도 넣으면 안 될까요? 라고 합니다. 그래, 괜찮아. 또 조금 있다가 제 목도 넣으면 되지 않을까요? 그때마다 주인은 자기 자리를 비켜주면서 낙타를 안으로 조금씩 조금씩 들이게 합니다. 결국에 어떻게 됐습니까? 주인은 내쫓기고 낙타가 그 텐트를 차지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좋아요, 저것도 좋아요, 그 정도는 이해할 수 있어, 이 정도는 괜찮겠지 뭐 하다 보면 점점 뒤로 물러나야 하고, 절대 이것만은 허락할 수 없다라는 그러한 기준이 없으면, 분별력이 없으면 우리의 신앙을 제대로 지켜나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두아디라 교회는 사랑과 또 인내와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참된 사랑으로 서로를 섬겼고 핍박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참된 믿음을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네 나중 행위가 처음보다 많다라고 칭찬하셨습니다. 하지만 두아디라 교회는 자칭 선지자라는 이세벨을 용납하였습니다.
길드 조합에 가입해서 그들의 수호신을 숭배하고 우상의 제물을 나눠 먹고 행음해도 괜찮다, 아무 문제 없다 라는 이 거짓 선지자의 가르침을 분별력 없이 하나씩 둘씩 용납하고 수용하다 보니까 교회의 거룩성이 훼손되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는 우리를 유혹하는 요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자칭 이세벨이라 하는 그러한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의 마음을 흔드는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술자리에서 나도 교회 다닌다고, 우리 엄마 아빠 장로고 권사라고 괜찮다고 마셔도 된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동성애자나 성소수자들에 대해서도 얼마든지 교회가 폭넓게 문을 열고 수용하고 받아들여서 함께 해야 한다고, 관용이 있어야 한다라고 합니다. 회사나 사업장에서 고사를 지내고 돼지머리에 돈을 넣고 절하면서도 사업이 잘 되게 하려면 어쩔 수 없다라고 합니다. 교회가 관용이 있어야지 왜 이렇게 고지식하냐? 인정해주고 수용해주고 함께하면 얼마나 보기 좋고 아름다우냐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도 생존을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또 자녀들 좋은 성적 얻기 위해서 그래, 그럴 수도 있지, 그래도 돼, 그런다고 예배 안 드리는 것도 아닌데 헌금도 하고 봉사도 하잖아, 하나님이 다 이해하시겠지 라고 합니다. 그러한 성도들에게 주의 종들이, 교회 지도자들이 바른 진리의 말씀으로 권면하고 훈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성도들의 양심에 가책받지 아니하도록 좋은 게 좋은 거다라며 눈 감아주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이처럼 어려움을 피하게 하는 달콤한 제안들이 있고 진리를 모호하게 만드는 이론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세벨의 교훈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하나 둘씩 용납하고 타협하게 되면 어느새 낙타가 주인의 텐트를 다 차지하듯이 우리의 거룩함은 다 소멸되고 영혼은 파괴되고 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낙타의 코, 이세벨의 교훈을 몰아내시기 바랍니다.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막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은 불꽃과 같은 눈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마음과 뜻을 살피시는 분이십니다. 인간의 모든 은밀한 행위까지도 낱낱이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빛난 주석과 같은 발로 심판하십니다. 내가 지금 이세벨의 교훈을 용납하고 있다면 회개하십시오. 회개의 주, 기회가 주어졌을 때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 속에서 편안한 삶을 포기하고 신앙을 지켜 나아갈 때에 때로는 고지식하다고 답답하다고 비꼬는 말을 들을 때도 있습니다. 괜히 나만 손해보는 것 같기도 해서 속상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우리의 그 답답함을 다 아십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향한 그 믿음을 가지고 섬기며 인내하는 우리의 행위를 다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행위대로 갚아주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다시 오셔서 행위대로 갚아주실 때까지 신실한 믿음을 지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이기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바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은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주어진 믿음, 이미 주어진 예수로 만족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린 더 이상 다른 쾌락을 탐하지 않을 것이고 그것이 바로 순결이고 거룩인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악에게 승리하는 사람들에게, 음란에 빠지지 아니하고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는 사람들에게, 비록 음란한 행동을 했다 할지라도 그것을 회개하고 주님께서 원하는 거룩한 삶으로 회복하는 사람들에게 우리 주님께서는 만국을 다스릴 권세를 주시고 새벽별 되시는 예수님을 더욱 생생하게 경험하는 축복을 누리게 하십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바른 신학과 바른 신앙과 바른 말씀 굳게 붙잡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